어, 창원 성산의 정의당 노회찬입니다. 장관님, 그 사개특위 처음 지금 나오신 거죠?
네, 네.
예. 사개특위 그 위원들 명단은 보셨습니까?
네, 봤습니다.
지금 여기 질의 순서로 되어 있는 게 그 사개특위 위원들 명단이죠.
네, 네.
이 사개특위 위원들 중에서 현재 검찰에서 수사 중인 사건에 피의자 신분인 사람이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누구죠?
염동열 의원인 것 같습니다.
예. 이 사개특위라는 것이 어 뭐 법원, 검찰의 어떤 기능을 재조정하는 것을 지금 굉장히 핵심적 사안으로 하고 있는 걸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사실은 각 기관마다 이해관계가 얽힐 수밖에 없는 것이고 어, 갈등과 긴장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여기에 지금 검찰에서 피의자 신분으로 수사받는 사람이 사개특위 위원으로 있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국회에서 지금 이 사개특위 위원들을 어, 선임을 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예. 뭐 장관께서는 그 입장에서 그렇게 말씀하실 수밖에 없는데, 저는 어, 오염된 칼로 수술을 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음. 병원에서 수술할 때 제일 신경 쓰는 것이 뭐 수술 도구에 대한 어떤 어, 그런 그 관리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검찰의 피의자 신분으로 수사를 받고 있는, 얼마 전에 가서 열일곱 시간 동안 수사받고 나온 그 피의자 신분인 상태의 국회의원만 국회 안에 있는 게 아닙니다. 저는 자유한국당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어, 사법개혁의 의지가 있다면 어, 이 문제를 스스로 정리를 해줄 것을 이 질의를 빌어서 다시 촉구를 하고요. 김수남 전 검찰총장이 현재 어, 강원랜드 사건과 관련해서 피의자 신분입니까?
그 언론에 그렇게 보도된 걸로 봤는데 에, 그 정확하게 확인은 아직 못 해봤습니다.
춘천지검 압수수색영장에 김수남 전 총장이 피의자 신분으로 기재되어 있다고 보도가 되었는데 사실인지 확인이 어떻게 우리
예, 보도된 건 제가 봤습니다. 자, 사실인지 확인은 음, 아직 예, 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말씀 검찰국장님 사실입니까?
그,
보도가 사실입니까?
그게 고발 뭐, 뭐 일부 내용이 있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저희들이 저 그 내용에 대해서는 일체 지금 부패 저 강원도 수사팀의 수사에 대해서는 관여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 보, 네.
아니 그래도 전 검찰총장이 그 피의자 신분으로 영장에 이렇게 기재가 돼 있다고 기자까지 알고 보도하는데 그 몰라도 됩니까?
예, 보도 내용은 봤습니다만은 그 구체적인 그 사실관계라든가 뭐 혐의라든가 이런 게 실, 사실 있는 건지 그 부분은 확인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 권성동 어, 자유한국당 의원은 피의자 신분입니까?
아직 피의자 신분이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권성동 그 의원의 그 지역 사무실 이번에 압수수색 실시를 했죠.
예, 뭐 보좌관에, 예, 보좌관에 대해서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알고 있죠. 이제 이 피의자 신분인지 아닌지 모르고 계십니까? 아, 피의자 신분이 아닙니까?
권성동 의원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 아닙니까?
그건 뭐, 이제 뭐, 그 지금 수사,
염동열 의원은 피의자 신분이고 권, 권성동 의원은 피의자 신분 아닌 이유는 뭡니까?
국장님 그냥 앉아서 하셔요. 그냥. 예, 검찰국장 앉아서 해.
예, 마이크로, 예.
그 이제 고발을 당한 건 맞는데 이제 아마 뭐 인지 대상으로 아직 삼거나 혐의가 드러났다는 의미는 아닌 걸로 하시는 말씀으로 알고 있습니다.
수사 대상입니까?
이제 시민단체 고발은 있었습니다.
그럼 앞으로 수사를 할 예정입니까?
강원랜드에서 뭐 진상을 잘 밝힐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수사팀에서.
조사나 수사가 완료되었습니까?
예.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권성동 의원에 대한 조사나 수사가 완료되었습니까?
아직, 아직 종결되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종결되었습니까? 예. 저는 이 강원랜드 사건은 부정청탁과 관련해 가지고 많은 국민들이 염려하고 또 분개하는 그런 대표적인 사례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이 사건에서 더 중요한 부분은 그 수사 외압의 문제입니다. 어, 안미현 검사가 이 문제를 갖다가 고발해가지고 지금 조사 중이죠.
네.
예. 저는 이 사안 자체가 바로 오늘 우리 이 자리에서 다루고 있는 공수처, 왜 공수처가 필요, 공수처가 있어야만 하는가를 갖다가 검찰이 스스로 입증해주고 있는 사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장관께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제가, 어, 지난번 국회에서도 답변한 걸로 기억하는데요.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 강원랜드 특별수사단은 채용 비리에 관련된 수사와 수사 외압 문제 이 두 가지를 지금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수사 외압 부분은 특히 이 공수처 설치의 그 필요성을 대변해주고 있는 그런 사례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수사 외압이 있었는지 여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지만 그런 그 의혹 제기가 있다는 것 자체가 역시 독립적인 별도의 수사기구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어, 지금 스스로 특별수사단을 꾸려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과연 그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질 것인가? 어, 지난 이월 오일 그 춘천지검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입장 발표한 거 보면은 검찰 내에서 과연 이 진실이 밝혀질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회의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국회에서 벌써 두 건의 이 문제를 특별검사를 임명해서 수사해야 된다라는 특검안이 지금 두 개나 지금 발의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특검, 저도 이 특검안을 발의했지만은 어, 특검 실시할 필요가 없을 정도의 수사 결과가 나오기를 당부드립니다.
네.
한 가지 더 묻겠습니다. 이 서지현 검사가 안태근 전 검사의 성추행 의혹을 폭로를 갖다가 한 이후로 지금 조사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라는 서 검사 측의 그런 의사표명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그, 그 서지현 검사뿐만 아니라 지금 그 검찰 내 성범죄 관련된 그 조사단의 조사 과정에 대해서는 지금 보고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모르는데, 에, 그런 그 문제 제기가 있기 때문에 아마 대검에서도 어, 뭐 철저한 수사, 조사와 수사를 할, 하도록 아마 촉구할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 당사자로 지목된 사람도 <clears throat> 검찰 고위 간부 출신이고, 그리고 이 차 가해자로 지목되고 있는 사람들도 다 검찰 식구들입니다. 유념하셔서 어, 문제 제기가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엄정하게 또 신속하게 조사가 이루어지도록 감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노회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존경하는 조응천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예, 장관님 연일 수고 많으십니다. 매 정권 교체기마다 사법개혁의 필요성이 대두가 되었고, 그래서 그때마다 뭐 사개특위, 뭐 유사한 그런 기관들이 생겼죠. 근데 이번 문재인 정부에서는 대통령께서 사법개혁에 대한 그 진정성이 그 어떤 대통령보다 높다고 저는 평가를 합니다. 이런 기회에 반드시 사법개혁을 이뤄내 가지고 앞으로는 사법개혁에 대해서 더 이상 논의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법개혁의 기본적인 방향이 뭐 법원, 검찰, 경찰, 국정원 뭐 이런 각 기관 간의 권한을 어떻게 배분하느냐, 여기에 주안점이 주어지면은 또 볼상사납게 잘 안 될 것이고요. 결국은 사법 서비스의 소비자인 국민의 입장에서 이 사법기관들이 어떻게 재정립되어야 되느냐, 그런 관점에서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예, 그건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권력과 부를 부당하게 독점하고 있는 거악들이 발 뻗고 잠들지 못하게 하면서 또 공권력이 언제 부당하게 내 신체와 재산을 침해할지 모른다는 그런 불안감에서 국민들을 벗어나게 하고 또 이들, 이들 권력기관의 공정성에 대해서 더 이상 피곤하게 의심할 필요가 없게 만들고 또한 안보 공백에 우려가 없도록 하는 것, 뭐 이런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이 권력기관의 공정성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기 때문에 권력기관 간의 이 견제와 균형이 그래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장관님께서는 오랜 기간 동안 어, 대학에서 법학자로 후학들을 양성하시면서 외부자 입장에서 어, 검찰, 법무검찰을 지켜보셨습니다. 장관 되시고 이제 한 육, 칠 개월 되셨을 건데요. 직접 법무행정의 수장으로서 법무부 내에 들어와 가지고 일을 해보시니까 법무검찰, 특히 검찰의 가장 큰 문제가 뭐라고 생각되십니까?
먼저 아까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저도 이번에야말로 사법개혁, 검찰개혁이 반드시 이루어졌으면 하는 생각이고요. 정권마다 맨 처음에 이 사법개혁, 검찰개혁이 이 정책과제로 등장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는 끝내야 되겠다는 생각이고요. 검찰에 제가 아까 이철희 의원님도 말씀하셨는데 법무부의 다른 역할은 보이지 않고 검찰, 법무부다 말씀하셨는데 사실 어, 검찰과 관련된 사안들이 너무나도 폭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인 측면이 있고, 이 검찰의 문제는 오랫동안 이 검찰이 이 자기의 조직 논리에 의해서 작동돼 왔기 때문에 외부에서 바라보는 어떤 시각, 어, 그 비판에 대해서 좀, 어, 그걸 애써 외면했거나 아니면은 모르거나 인식하지 못한 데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근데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지금 그런 부분은 어, 지금 상당 부분 좀 깨지지 않았을까. 워낙 지금 그 치부가 연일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검찰의 제일 문제가 말로는 인권옹호기관이라고 하면서 일 차 수사기관화가 돼서 아주 잘 드는 칼을 그냥 망나니처럼 휘두르는데 거기에 보면 어떤 일관된 방향성이 있다 이거죠. 이게 보면은 권력 혹은 재벌 이렇게 부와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 편에 서 가지고 계속 휘두르는 거 아니냐. 그리고 힘없고 억울한 사람들의 억울함에 대해서는 애써 눈 감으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그런 것들이 켜켜이 좀 쌓여 있거든요. 그러면서 자기들 내부에 이 카르텔화가 돼가지고 그 안에 썩어 문드러져서 그건 어떻게 어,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제대로 치유가 안 되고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불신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검찰만큼 잘 되는 칼이 없기 때문에 사개특위가 이렇게 돌아가면서도 티비에서는 연일 또 누구 압수수색했다 그러고 누구 구속영장 청구됐다 그러고 이게 동시에 벌어지는 아주 참 이 헷갈리는 현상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어, 서지현 검사 한번 티비 나오니까 또 특별수사단이 생기고 안미영 검사 티비 한번 나오니까 총장한테 보고하지 않는 독립수사단이 생기고 뭐 하나 터질 때마다 이 독립수사단들이 이렇게 계속 생기는 걸로 봐서는 공수처가 필요하다. 이거 뭐 언제까지 이거는 뭐 우리는 보고 안 합니다. 이번엔 정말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성역 없이 하겠습니다. 하루 이틀이죠. 공수처가 필요한 거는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거기에는 지금 검찰 구성원들도 다 동의를 하나요? 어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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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나요?
뭐 검사들 상대로 여론조사를 해보진 않았지만 일단은 공수처에 대해서 어, 공개적으로 반대를 하거나 이런 건 없고요. 어, 또 법무부가 제안한 그 공수처 안에 대해서는 일단은 저는 동의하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상황에서, 예, 이 상황에서도 어, 우리의 잘못은 우리가 처리한다고 고집을 하는 거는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유동적이지만요.
음. 그래서 공수처가 어, 그 수사 대상이 너무 넓어져 가지고 뭐 논의가 분산된다면은 좁게는 어쨌든 저 사법권을 갖고 있는 법관, 검사, 경찰관, 국정원 뭐 이렇게 권력기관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여기는 반드시 포함시켜서 중이 제 머리 깎는 그 이상한 모습을 계속 좀 보는 국민들이 볼 수밖에 없는 조마조마함은 일단 모면을 빨리 좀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그 공수처 설치의 핵심적인 목표 중에 하나가 소위 이 형사사법권을 가진 기관에 대한 불신에서 비롯되지 않았습니까? 그런 점에서는 하여튼 최소한 그런 기관들을 대상으로 하는 수사기관의 설치까지는 가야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창원 성산의 정의당 노회찬입니다. 장관님, 그 사개특위 처음 지금 나오신 거죠?
네, 네.
예. 사개특위 그 위원들 명단은 보셨습니까?
네, 봤습니다.
지금 여기 질의 순서로 되어 있는 게 그 사개특위 위원들 명단이죠.
네, 네.
이 사개특위 위원들 중에서 현재 검찰에서 수사 중인 사건에 피의자 신분인 사람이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누구죠?
염동열 의원인 것 같습니다.
예. 이 사개특위라는 것이 어 뭐 법원, 검찰의 어떤 기능을 재조정하는 것을 지금 굉장히 핵심적 사안으로 하고 있는 걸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사실은 각 기관마다 이해관계가 얽힐 수밖에 없는 것이고 어, 갈등과 긴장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여기에 지금 검찰에서 피의자 신분으로 수사받는 사람이 사개특위 위원으로 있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국회에서 지금 이 사개특위 위원들을 어, 선임을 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예. 뭐 장관께서는 그 입장에서 그렇게 말씀하실 수밖에 없는데, 저는 어, 오염된 칼로 수술을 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음. 병원에서 수술할 때 제일 신경 쓰는 것이 뭐 수술 도구에 대한 어떤 어, 그런 그 관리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검찰의 피의자 신분으로 수사를 받고 있는, 얼마 전에 가서 열일곱 시간 동안 수사받고 나온 그 피의자 신분인 상태의 국회의원만 국회 안에 있는 게 아닙니다. 저는 자유한국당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어, 사법개혁의 의지가 있다면 어, 이 문제를 스스로 정리를 해줄 것을 이 질의를 빌어서 다시 촉구를 하고요. 김수남 전 검찰총장이 현재 어, 강원랜드 사건과 관련해서 피의자 신분입니까?
그 언론에 그렇게 보도된 걸로 봤는데 에, 그 정확하게 확인은 아직 못 해봤습니다.
춘천지검 압수수색영장에 김수남 전 총장이 피의자 신분으로 기재되어 있다고 보도가 되었는데 사실인지 확인이 어떻게 우리
예, 보도된 건 제가 봤습니다. 자, 사실인지 확인은 음, 아직 예, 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말씀 검찰국장님 사실입니까?
그,
보도가 사실입니까?
이게 고발 뭐, 뭐 일부 내용이 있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저희들이 저 그 내용에 대해서는 일체 지금 부패 저 강원도 수사팀의 수사에 대해서는 관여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 보, 네.
아니 그래도 전 검찰총장이 그 피의자 신분으로 영장에 이렇게 기재가 돼 있다고 기자까지 알고 보도하는데 그 몰라도 됩니까?
예, 보도 내용은 봤습니다만은 그 구체적인 그 사실관계라든가 뭐 혐의라든가 이런 게 실, 사실 있는 건지 그 부분은 확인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 권성동 어, 자유한국당 의원은 피의자 신분입니까?
아직 피의자 신분이 아니.
검사가 안태근 전 검사의 성추행 의혹을 폭로를 갖다가 한 이후로 지금 조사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라는 서 검사 측의 그런 의사표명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그, 그 서지현 검사뿐만 아니라 지금 그 검찰 내 성범죄 관련된 그 조사단의 조사 과정에 대해서는 지금 보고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모르는데, 에, 그런 그 문제 제기가 있기 때문에 아마 대검에서도 어, 뭐 철저한 수사, 조사와 수사를 할, 하도록 아마 촉구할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 당사자로 지목된 사람도 <clears throat> 검찰 고위 간부 출신이고, 그리고 이 차 가해자로 지목되고 있는 사람들도 다 검찰 식구들입니다. 유념하셔서 어, 문제 제기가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엄정하게 또 신속하게 조사가 이루어지도록 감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노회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존경하는 조응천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예, 장관님 연일 수고 많으십니다. 매 정권 교체기마다 사법개혁의 필요성이 대두가 되었고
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권성동 그 의원의 그 지역 사무실 이번에 압수수색 실시를 했죠. 그렇게 알고 있죠.
예, 보장을 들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이 피의자 신분인지 아닌지 모르고 계십니까? 아, 피의자 신분이 아닙니까?
권성동 의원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 아닙니까?
그 뭐, 이제 뭐, 그 지금 수사,
염동열 의원은 피의자 신분이고 권, 권성동 의원은 피의자 신분 아닌 이유는 뭡니까?
국장의자 앉아서 하셔요. 그냥. 예, 검찰국장 앉아서 해요.
예, 마이크로, 예.
그 이제 고발을 당한 건 맞는데 이제 아마 뭐 인지 대상으로 아직 삼거나 혐의가 드러났다는 의미는 아닌 걸로 하시는 말씀으로 알고 있습니다.
수사 대상입니까?
이제 시민단체 고발은 있었습니다.
그럼 앞으로 수사를 할 예정입니까?
강원랜드에서 뭐 진상을 잘 밝힐 걸로 알고 있습니다. 수사팀에서.
조사나 수사가 완료되었습니까?
예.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권성동 의원에 대한 조사나 수사가 완료되었습니까?
아직, 아직 종결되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종결되었습니까? 예. 저는 이 강원랜드 사건은 부정청탁과 관련해 가지고 많은 국민들이 염려하고 또 분개하는 그런 대표적인 사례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이 사건에서 더 중요한 부분은 그 수사 외압의 문제입니다. 어, 안미현 검사가 이 문제를 갖다가 고발해가지고 지금 조사 중이죠.
네.
예. 저는 이 사안 자체가 바로 오늘 우리 이 자리에서 다루고 있는 공수처, 왜 공수처가 필요, 공수처가 있어야만 하는가를 갖다가 검찰이 스스로 입증해주고 있는 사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장관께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제가 어, 지난번 국회에서도 답변한 걸로 기억하는데요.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 강원랜드 특별수사단은 채용 비리에 관련된 수사와 수사 외압 문제 이 두 가지를 지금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수사 외압 부분은 특히 이 공수처 설치의 그 필요성을 대변해주고 있는 그런 사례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수사 외압이 있었는지 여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지만 그런 그 의혹 제기가 있다는 것 자체가 역시 독립적인 별도의 수사기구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어, 지금 스스로 특별수사단을 꾸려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과연 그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질 것인가? 어, 지난 이월 오일 그 춘천지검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입장 발표한 거 보면은 검찰 내에서 과연 이 진실이 밝혀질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회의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국회에서 벌써 두 건의 이 문제를 특별검사를 임명해서 수사해야 된다라는 특검안이 지금 두 개나 지금 발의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특검, 저도 이 특검안을 발의했지만은 어, 특검 실시할 필요가 없을 정도의 수사 결과가 나오기를 당부드립니다.
네.
한 가지 더 묻겠습니다. 이 서재